죽기 전에 딱 한 번만 손자 얼굴을 보여달라며 문 앞에 쓰러져 있던 시어머니. 그러나 며느리는 문을 닫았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며느리의 통쾌한 복수 완결편. 지난 1편에서 서연은 시어머니의 끔찍한 학대를 견디다 계단에서 굴러떨어지는 사고를 당했지만 마침내 이혼에 성공하고 준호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과연 서연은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몰락한 시어머니가 찾아왔을 때 서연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완결편 시작하겠습니다. 서연은 낮에는 중소기업 사무실에서 일했고 밤에는 편의점 알바를 했다. 하루에 4시간만 자고 나머지 시간은 일했다. 준호는 어린이집에 맡겼다.
엄마, 오늘 친구들이랑 놀았어.
그래, 우리 준호 잘했네.
힘들었지만 행복했다. 어느 날 밤 서연은 편의점 알바를 하다가 쓰러졌다. 과로였다. 병원에 실려갔다.
이러다 큰일 납니다. 좀 쉬셔야죠.
일 안 하면 먹고 살 수가 없어요.
그래도 서연은 3일 쉬고 다시 일터로 나갔다. 준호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었다. 1년이 지났다. 서연은 회사에서 일을 열심히 했다. 밤샘 근무도 마다하지 않았다. 상사가 인정했다.
서연 씨 대리로 승진입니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월급이 올랐다. 편의점 알바를 그만둘 수 있었다. 2년이 지났다. 서연은 과장이 됐다. 준호는 유치원에 다니기 시작했다.
엄마, 나 유치원 재밌어.
그래, 엄마도 준호 덕분에 힘이 나.
3년이 지났다. 서연은 팀장이 됐고 작은 아파트를 계약했다. 월세가 아닌 전세였다. 준호는 건강하게 자라 초등학교에 입학했다.
엄마, 나 학교 재밌어.
그래, 엄마도 준호 덕분에 행복해.
서연은 밤마다 준호를 안고 잠들었다. 이 모든 게 꿈만 같았다. 반면 민수는 사업 실패로 파산했다. 주식 투자에 실패하고 거래처가 부도나면서 빚더미에 앉았다. 박순자와 함께 쪽방촌으로 내려갔다는 소문을 들었다. 서연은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았다. 그들은 이제 남이었다. 어느 금요일 저녁 서연은 준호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었다. 띵동. 초인종이 울렸다. 누구지? 문을 열자 초췌한 모습의 박순자가 서 있었다.
서연아.
박순자는 눈물과 콧물을 흘리며 서 있었다.
제발 나 좀 도와줘.
무슨 일이세요?
서연은 차갑게 물었다.
민수가 교통사고 났어. 대형 트럭에 치여서 의식불명이야.
그래서요?
수술비가 3천만 원인데 돈이 한 푼도 없어. 은행에서 대출도 안 나와. 제발 좀 도와줘.
박순자는 두 손을 빌며 애원했다.
서연아, 제발. 민수 죽어.
수술 안 하면 오늘 밤 안에 죽는데.
서연은 팔짱을 끼고 고개를 저었다. 과거에 자신을 짓밟던 그 시어머니가 이제는 자신에게 빌고 있었다.
어머님 기억하세요?
뭐? 뭘?
제가 준호 데리고 나간다고 했을 때요.
박순자의 얼굴이 굳었다.
어머니가 어떻게 하셨어요?
서연아, 미안해.
그리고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게 하셨죠. 준호 안고 있었는데.
서연의 목소리는 차갑게 가라앉았다.
그때 어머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죽든지 말든지 혼자 나가라. 손자는 절대 못 데려간다 하셨잖아요.
박순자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전 그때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병원에 3주 입원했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조금만 늦었어도 죽을 뻔했대요.
서연은 잠시 침묵했다.
사과는 필요 없어요.
서연은 문을 잡았다.
저한테 빌 시간에 119라도 다시 부르세요.
서연아, 제발.
근데 수술비가 없으시다고요? 그건 제 일이 아니에요.
서연아.
전 도와드릴 수 없어요. 돌아가세요.
쾅! 문을 닫았다. 밖에서 박순자의 통곡 소리가 들렸지만 서연은 돌아서지 않았다. 준호가 물었다.
엄마 할머니였어요?
아니야. 그냥 아는 사람이었어.
울고 있던데.
신경 쓰지 마. 밥 먹자.
서연은 아무렇지 않게 식탁으로 돌아갔다. 가슴 한쪽이 먹먹했지만 후회는 없었다. 6개월이 흘렀다. 민수는 간신히 수술을 받았지만 하반신 마비 판정을 받았다. 박순자가 어떻게든 돈을 빌려 수술비를 냈지만 이후 치료비가 계속 들어갔다. 장기 입원이 필요했고 병원비는 5천만 원까지 불어났다. 박순자는 병원비를 낼 수 없어 민수를 집으로 데려올 수밖에 없었다. 쪽방촌에서 반신불수 아들을 돌보며 어렵게 살았다. 어느 일요일 오후 또다시 초인종이 울렸다. 서연은 한숨을 쉬며 문을 열었다. 역시나 박순자였다. 이번에는 더 끔찍한 모습이었다. 뼈만 앙상하게 남은 몸, 누더기 같은 옷.
서연아.
박순자는 현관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나 좀 살려줘.
무슨 일이세요?
민수 병원비를 못 내서 집으로 데려왔어. 근데 먹을 게 없어. 하루에 라면 하나로 버티고 있어. 제발 돈 좀 빌려줘. 아니, 도와줘. 제발 죽겠어.
박순자는 손을 싹싹 비비며 빌었다.
이렇게 빌게. 무릎 꿇을게. 제발.
어머님 일어나세요.
안 일어나. 도와줄 때까지 안 일어나.
박순자는 바닥에 엎드려 울었다. 서연은 한참 내려다보다 입을 열었다.
어머님, 그때 기억나세요? 제가 임신했을 때 입덧으로 화장실에서 토하고 있었죠. 그때 어머님이 뭐라고 하셨죠? 죽을 때까지 토해라 하셨잖아요.
박순자는 입술을 떨었다.
그리고 준호 안고 나가려고 하니까 저를 밀어서 계단에 떨어지게 하셨죠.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제가 이혼하고 나서 친정 엄마한테 전화하신 것도 기억나세요? 그년 얼굴도 보기 싫다. 죽어도 내 장례식에 오지 마라 하셨잖아요. 친정 엄마가 울면서 저한테 전화하셨어요.
서연의 목소리는 담담했다.
그때 저 정말 죽고 싶었어요. 온몸은 아팠고 아들은 데리고 나왔는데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서연아.
근데 살았어요. 악착같이 살았어요.
서연은 가방에서 10,000원짜리 한 장을 꺼냈다.
이거라도 받아서 라면 드세요.
10,000원을 바닥에 던졌다.
그리고 다시는 오지 마세요. 경찰 부를 거예요.
서연아.
다음에 오시면 진짜 신고합니다. 불법 침입이에요.
쾅! 문을 닫았다. 복도에 박순자의 울음소리만 메아리쳤다. 1년이 또 지났다. 서연은 이제 부장으로 승진했다. 연봉도 8천만 원이 넘었다. 준호는 초등학교 3학년이 됐다. 건강하고 밝게 자랐다.
엄마, 나 이번에 시험 100점 맞았어.
우와, 우리 준호 최고다.
서연은 준호를 꼭 안아줬다. 행복했다. 정말 행복했다. 그해 겨울 추운 날 서연은 퇴근 후 집에 돌아왔다. 현관 앞에 누군가 쓰러져 있었다. 박순자였다.
어머님.
서연이 다가가자 박순자가 고개를 들었다. 거의 해골처럼 변한 얼굴. 핏기 하나 없는 입술.
서연아.
일어나세요.
못 일어나. 힘이 없어.
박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서연의 다리를 붙잡았다.
나 이제 얼마 못 산대. 췌장암 말기야. 6개월 남았대. 치료비가 없어서 치료도 못 받고 있어.
박순자는 울먹였다.
용서해줘. 제발 용서해줘. 내가 너한테 너무 못했어. 짐승만도 못했어. 사람도 아니었어.
눈물이 주르륵 흘렀다.
준호, 준호 보고 싶어. 죽기 전에 손자 얼굴 한 번만 보고 싶어.
안 돼요.
서연은 단호하게 말했다.
제발 한 번만. 딱 한 번만.
준호는 어머님을 모릅니다. 할머니가 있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알 필요도 없어요.
서연은 박순자를 내려다보았다.
어머님, 그때 제가 어머님 앞에 무릎 꿇고 빌었을 때 기억하세요? 준호만은 제발 데려가게 해주세요. 제가 낳은 아이잖아요 했었죠.
박순자는 고개를 숙였다.
그때 어머님이 뭐라고 하셨죠? 죽어도 안 돼. 손자는 내 거다 하시면서 제 머리채 잡고 밀었잖아요.
서연은 무릎을 굽혀 박순자와 눈높이를 맞췄다.
저도 그때 죽고 싶었어요. 온몸이 부서진 것 같았거든요.
미안해, 정말.
근데 죽지 않았어요. 준호 때문에 살았어요.
서연아.
어머님은 저한테 지옥을 만들어줬어요. 끔찍하게요. 5년 동안 매일 같이요.
서연은 일어나 집 안으로 들어갔다. 잠시 후 수표 한 장을 들고 나왔다.
이거 받으세요.
이게?
3천만 원이에요. 민수 오빠 병원비라도 내세요.
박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수표를 받았다. 눈물이 쏟아졌다.
서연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은 필요 없어요.
서연은 차갑게 말했다.
어머님 치료비는 없어요. 그건 어머님 몫이에요. 그리고 다시는 오지 마세요. 준호도 못 봐요.
서연아, 제발 손자 한 번만.
제 아들은 어머님 같은 사람 기억하지 않는 게 나으니까요.
죽기 전에 한 번만이라도. 내 이렇게 두 손 빌며 사과할게.
안 됩니다.
서연의 목소리는 확고했다.
어머님이 저한테 했던 것들 기억하세요. 머리채 잡고 욕하며 밀치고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게 하신 거요. 준호한테 그런 사람을 할머니라고 소개할 수 없어요.
제발 용서해줘. 내가 잘못했어.
돌아가세요.
서연은 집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복도에는 박순자의 울음소리만 메아리쳤다. 3개월 후 서연은 회사에서 전화를 받았다. 민수였다.
서연아, 엄마가 어제 돌아가셨어. 장례식은 모레야. 올 수 있어?
아니요.
못 가요.
서연아, 엄마가 죽기 전에 너한테 미안하다고.
그만하세요.
마지막 유언이 너한테 용서를 구하는 거였어. 제발 와줘.
전 갈 수 없어요.
서연아.
그리고 다시는 전화하지 마세요. 전 이제 남이에요. 서연은 전화를 끊었다. 가슴 한편이 복잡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다. 그날 저녁 준호가 물었다.
엄마 오늘 슬퍼 보여요.
그래.
무슨 일 있어요?
서연은 아들을 안아줬다.
아니야, 아무 일도 없어.
정말요?
응. 준호 덕분에 엄마는 매일 행복해.
나도 엄마 덕분에 행복해요.
준호는 엄마에게 뽀뽀를 해줬다. 서연은 웃었다. 진심으로. 그날 밤 서연은 창밖을 바라봤다. 박순자는 죽었다. 자신에게 지옥을 만들어줬던 그 사람이 복수를 했다고 할 수 있을까? 서연은 생각했다. 아니, 이건 복수가 아니었다. 그냥 당연한 결과였다. 박순자는 며느리를 학대했고 그 대가를 치렀을 뿐이다. 서연은 더 이상 그 집 며느리가 아니었다. 이제는 자유로운 엄마, 당당한 여자였다. 5년 후 서연은 이사를 했다. 더 큰 아파트로. 이번엔 30평대 아파트였다. 준호는 중학교 2학년이 됐다. 키도 크고 씩씩한 소년으로 자랐다.
엄마, 나 오늘 반장 됐어.
우와, 축하해.
엄마 덕분이야. 엄마가 항상 열심히 사는 거 보고 배웠어.
서연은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엄마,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사람이야.
고마워, 준호야.
서연은 아들을 꼭 안아줬다. 그날 밤 서연은 오랜만에 일기를 썼다.
오늘 준호가 반장이 됐다. 내 아들이 이렇게 멋지게 자라줘서 고맙다. 10년 전 그 지옥에서 탈출하기를 정말 잘했다. 준호와 나, 우리는 행복하다.
서연은 일기장을 덮고 웃었다. 문득 민수가 궁금해졌다. 인터넷을 검색해봤다. 민수는 여전히 쪽방촌에서 살고 있었다. 하반신 마비로 휠체어 생활을 하고 있고 정부 지원금으로 근근히 살아가고 있다는 글을 봤다. 서연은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았다. 동정심도 미안함도 아무것도. 그냥 남이었다. 창밖을 바라봤다. 밤하늘에 별이 반짝였다.
엄마 뭐해?
준호가 방에서 나왔다.
응, 그냥 별 보고 있어.
나도.
준호가 엄마 옆에 섰다.
엄마, 우리 행복하지?
응, 정말 행복해.
나도 엄마랑 사는 게 제일 좋아.
서연은 아들의 어깨를 안았다.
준호야.
응.
엄마가 너 진짜 많이 사랑해.
나도 엄마 사랑해.
두 사람은 그렇게 한참을 별을 바라봤다. 더 이상 과거는 중요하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하면 그것으로 충분했다. 서연은 과거 그 지옥에서 탈출했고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었다. 박순자는 자신이 뿌린 씨앗을 거뒀다. 며느리를 학대했고 그 대가로 외롭게 죽었다. 서연은 복수를 한 것이 아니었다. 그냥 자신의 인생을 살았을 뿐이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큰 복수였다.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최고의 복수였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시어머니의 끔찍한 학대를 견디고 결국 자유를 찾은 며느리의 이야기였습니다.
때로는 용서하지 않는 것도 옳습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이 먼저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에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계신가요? 용기를 내세요. 당신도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당신의 삶이 더 평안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